채권 채무 재조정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채권 채무 재조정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보셔야죠. 재조정. 요즘은 IFRS 이런 거 안 배우나? 채권 채무 재조정? 회계학에서? 하, 모르겠네. 내가 채권이 있는데 이자를 탕감해 주거나, 이자 원래 10%였는데 줄여주거나 만기를 연장해 주는 거. 그렇죠? 뭐 배워요? 배워요? 현재가치 계산해 가지고 당시 시장 이자율이냐, 최초 발행시 시장 이자율이냐, 아니면 요거 될 때 시장 이자율이냐 가지고 하는 거잖아. 발행시 시장 이자율 쓰는 거야? 채권 채무 재조정 당시에 시장 이자율로 할인하는 거야? 아, 그렇게 배워? 또 더럽게 어렵네. 나 몰라. 그래. 자, 난 세법만 할게. 근데 다 웃긴 얘기 진짜. 어쨌든 간에 실질적 조건의 변경이냐 뭐 이렇게 배워? 우리는 그것 다 필요 없어. 원금 감면이 있느냐, 그렇죠? 이자율이나 만기 조정이냐, 이거 나누는 거야. 원금 감면은 생각할 것도 없어. 원금을 깎아주는 거잖아. 그러면 채무 면제 이익이야. 채무 면제 이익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자율이나 만기 조정하는 건 우린 채무 면제 이익 아니야. 세법은 인정하지 않아요. 이자율이나 만기 조정하는 거. 자뻑의 세계야. 자뻑의 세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진짜 거기. 원래 1억 줘. 내가 갚을 돈은 1억이야. 근데 5천만 원을 깎아줘. 그건 진짜 깎아준 거지. 그렇죠? 근데 1억 그대로인데 원래 이자를 5%씩 주다가 3%로 깎아준대. 마음은 좋긴 좋은데, 그렇죠? 그게 앞으로 일어날 일이잖아. 만기가 5년 했다 10년으로 바뀐대. 앞으로 일어날 일이잖아. 그렇잖아요. 이자율 조정 만기 이건 앞으로 일어날 일. 권리의무 확정주의하고 1도 관계가 없어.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우리 인정하지 않아요. 근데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채권자는 세법이 기업의 기준에 따라 그렇게 쓰면 손금으로 인정해줘. 대손금이 아니라 손금 인정해. 손금. 뒤에서 배우기로 하고, 이것도 이월결손 보전에 충당할 수 있다.